네, 스포티지 R입니다. 네, 엔진오일 교환차 오셨거든요. 디스크 연마하고, 네, 엔진오일 교환하고 라이닝 교환하고 이렇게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주분도 저희 샵의 단골 고객이라 가지고 엔진오일 좀 꼭 깨끗하게 교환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메탈라이저 하이브리드 엔진오일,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네, 프리미엄 엔진오일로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죠. 기존 엔진오일 8리터 배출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세척 오일 가지고 넣어가지고 세척할 겁니다. 기존 엔진오일 빼내고, 네, 세척을 넣었죠. 세척을 넣어가 시동 걸고 15분 세척할 거예요. 15분. 네, 그래서 오일을 다시 뺄 겁니다. 네, 그래서 내부에 있는 잔류도 싹 깨끗하게 한번 세척할 겁니다. 15분 세척합니다. 15분. 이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기존에 있는 오일들을 싹 깨끗하게 배출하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합니다. 네. 이 차주분은 항상 이 작업을 하세요. 그리고 저희 단골이고, 그래서 오일도 프리미엄급 오일을 사용하시죠. 일반 오일 잘 안 사용합니다. 프리미엄급 오일을 사용하시고, 네. 차 상태 컨디션이 되게 좋습니다. 예. 뭐 우리 집에서 흡기하고 인젝터 이런 것도 다 하셨겠지만, 네. 그래서 오일을 이렇게 한번 교환하시라고 하는, 이렇게 교환하는 방법도 있다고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거 하고 있어요. 한번 보세요. 어떻게 교환하는지. 디젤 R 엔진에는 이렇게 해놓으면 소리가 되게 조용해집니다. 네.
요게 조개 기존 엔진오일 배출한 거죠. 네, 조개 기존에 배출한 거고, 그 다음 얘가 지금 새 오일인데 내부 그 오일 라인을 한번 씻고 있는 거죠. 네, 전용 세척 오일 넣어가지고, 네, 싹 한번 갑니다. 갈아가지고 안에 이물질 같은 거 싹 다 빼냅니다. 네, 15분 세척 완료했습니다. 네, 요 오일로 엔진 헤드를 한번 씻길 거예요. 요 오일로. 그래서 다시 배출할 겁니다. 일단 그 세척 오일을 배출해야겠죠. 세척 오일을 먼저 배출할게요. 세척 오일도 아주 맑은 오일이었는데 미세지야. 엔진 내부에 있는 오일들 때문에 그렇게 잔류 그래서 그거 한번 씻어낸 겁니다. 쫙 빠집니다. 네, 세척 오일도 배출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헤드에 있는 잔류를 한번 밀어낼 겁니다. 오일하고 에어하고 가지고 밀어볼게요. 들어가죠. 헤드 위쪽에 저쪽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들어가고 있죠. 그러면 헤드에 있는 잔류들이 한번 배출됐죠. 한번 씻어내죠. 맑은 오일이 나오죠. 오일팬에 있는 잔류를 다 뽑아냈습니다. 이제 밑에서 드레인 해가 한번 뽑아볼게요. 잔류 제거 장비입니다.
네, 잔류 제거 장비를 설치해 놨거든요. 현재. 그래서 현재 오일하고 에어하고 밀어 가지고 한번 잔류를 제거할 겁니다. 어떤 분께서 댓글을 달아놨는데 에어로 밀면 내부에 압이 걸려 가지고 뭐 좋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아니에요. 저희가 그런 것도 감안을 다 합니다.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작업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에어코크 위에 오일코크에도 열어놨죠. 그 다음에 오일 게이지를 뽑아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안쪽에 부하가 걸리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약간 밀어낸다는 느낌이지 압을 이빠이 놔가지고 뭐 그렇게 뭐 한다는 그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차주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단순하게 그렇게 뭘 하진 않습니다. 작업을 저희가 이 직업인데 이게 네, 뭐 이거 한 개 해가지고 차가 고장이 생긴다. 절대 그 작업 안 합니다. 네, 절대 그 작업 안 합니다. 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전국에서 난리가 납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얼마나 많이 작업을 했겠습니까? 나중에 R 엔진 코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R 엔진 코크를 내가 얼마나 많이 작업을 했는지, 저거 버린 게 또 모은 게 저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보시고요. 오일 필터 쪽에 장비를 설치해 놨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오일 라인에 밀어 넣을 거예요. 그래서 내부 세척을 할 겁니다. 네. 에어하고 오일하고 에어하고 같이 들어가고 있죠. 올라갑니다. 그리고 새 오일들이 나오고 있죠. 네, 새 오일, 새 오일, 새 오일 쭉 나옵니다. 그래서 내부에 있는 오일들, 잔류 오일들을 싹 다 밀어냅니다. 지금 그 작업을 하기 위해서, 잔류 제거를 하기 위해서 요 작업을 하는 겁니다. 저걸 왜 하고 있지 하는 분도 계실 건데, 네, 잔류 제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잔류 제거. 잔류가 빠지고 있죠? 지금 에어를 안 넣으면 조금밖에 안 빠지죠. 에어를 불어 넣으면 많이 빠집니다. 많이 빠지죠. 에어가 올라가죠. 이 상태에서 차를 앞으로 덜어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안에 있는 잔류가 싹 다 빠집니다. 지금 에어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리 들리시죠? 잔류가 쫙 빠지고 있습니다. 차는 돌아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잔류가 안 빠질 때까지 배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시간 기다리느니 앞에 디스크 연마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브레이크 디스크 연마를 할 건데요. 네, 우리가 디스크 연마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제일 문제가 브레이킹 시 떨림, 핸들과 페달 떨림, 그죠? 그것 때문에 해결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두 번째가 뭐냐 하면 브레이크를 살 잡으면 신호대기하는데 브레이크 살 잡으면 차가 끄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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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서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것 때문에 하는 거고요. 그거 디스크 연마하면 잡힙니다. 네, 잡히고요. 그 다음에 소음, 밀림 뭐 이런 거. 네, 이 차주분도 지금 브레이크 잡으면 차가 좀 뭐라고 해요, 페달하고 핸들이 떤대요. 네, 그래서 그거 엔진오일 교환 장비 걸어놔 기다리느니 같이 디스크 연마 하기로 해서 디스크 한번 뜯어볼게요. 상태가 얼마나 좋은, 이거 그랜저 XG 걸로 아마 디스크 연마 설치해 놨는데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연마 해가지고 해결 한번 해드릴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마 한번 할게요. 연마. 네. 요 끝부분이 안 깎였죠? 네, 끝부분이 안 깎였습니다. 안쪽 부분은 깨끗하게 깎였는데, 네, 안쪽은 깨끗하게 깎였고 이상 없이 잘 깎였죠. 근데 이쪽 면이 지금 불량이죠. 이쪽 면. 이쪽 한번 더 깎아야겠습니다. 끝부분이 안 깎여가지고 네, 변형이 왔죠. 네, 같은 칼로 높이로 딱 깎는데도 여기는 안 깎였죠. 여기가 많이 들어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깎습니다. 요 면만 깎습니다. 요 면만.
깨끗하게 깎였죠? 완전히 깨끗하게 잘 깎였습니다. 물 한 방울도 안 빠지죠? 잔류가 완전히 다 빠졌어요. 네, 이게 다 R엔진 코크입니다. 다 R엔진 코크. 제가 이마에 많이 교환합니다. 네. 어마어마하죠? 이게 버린 게 이 정도입니다. 버린 게. 네, 잔류 제거 확실하게 됐죠? 네, 완전 다 뺐습니다. 디스크 연마하고 있는데도 들어가지고 지금 계속 밀어가지고, 네, 완전 다 빠졌습니다. 오일이. 그래가지고 세팅 할게요. 오일 필터 달고, 그 다음에 코크 잠그고 오일 세팅. 네, 그렇게 해가지고 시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세척했습니다. 세척. 새거. 네, 이거 메탈라이즈 하이브리드 엔진오일. 네, C3. 네, 뒤에 보시면 금속 복원 처치 오일이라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오일 되게 좋습니다. 네, R 엔진 잘 맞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주입하고 15분 정도 공회전 해라고 되어 있고. 네. 저희 단골 고객들은 많이 쓰는 오일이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좋아요. R 엔진 잘 맞는 것 같아요. 이 오일 안에 금속 처치제가 들어있어서 흔들어야 됩니다. 흔들어가 넣어야 안에, 이 안에 밑 깔아앉아 있거든요. 그래서 흔듭니다. <laughs> 올캡도 깨끗하게 세척했습니다. 다 넣었거든요. 넣어가지고 leveling 한번 해볼게요. 네, 얼마나 깨끗하게 됐는지. 네, 시동 걸고요. 엔진오일 양 한번 맞춰볼게요. 얼마나 깨끗하게 됐는가 한번 볼게요. 확인. 깨끗하죠? 원래 디젤차는 시동 걸면 시커멓게 돼버립니다. 네, 내부 잔류 제거 잘 안하면. 네, 근데 이거는 이제 퍼펙트 세척 해놓으니까 세척했지, 위에 헤드에 스끈했지, 오일 라인 다 불어냈지, 그 디스크 연마한다고 완전히 막 그건 한 30분 40분 네, 들어가 해놓으니까 막 잔류 싹 다 빠져보죠. 이렇게 해놓으면 소리부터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네. 제 느낌도 그렇고 차주분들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기왕 뭐 프리미엄급 엔진오일 사용하시는데 조금 세척해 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퐁당퐁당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한 번은 했다, 한 번은 안 했다, 한 번은 했다, 한 번은 안 했다. 그러면 오일이 약간 깨끗하게 안 돼도 그래도 이제 고래 쓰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한 방법은 많습니다. 우리가 저희 샵에서 엔진오일 교환 그 방법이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네 가지 방법을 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차주분께서 결정하시는 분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퍼펙트 세척을 한번 해보시면 좋고, 네, 좋습니다. 좋으니까 계속 하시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소리부터 좋아지고. 네. 저번에 한번 어떤 우리 단골 고객은 다른 데서 한번 급해가지고 오일 한번 갈았더만, 오일 막 마음에 안 든다고, 네, 그런 말 나옵니다, 진짜. 차주분들이 다 그렇게 예민하시거든요. 조금만 틀려도, 우리 식당가가 뭐 맛이 조금만 틀려도 맛이 변했다면서 안 먹으러 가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엔진 오일도 깨끗하게 내부 세척해가지고 잔류 다 빼내고 오일 프리미엄 오일 세팅 딱 해놓으면 진짜 소리부터 좋아집니다.
그거 아시고, 굳이 제가 이 프리미엄 오일을 사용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이렇게 교환하면 좋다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네. 뭐 좀 저렴한 오일도 세척해도 좋습니다. 세척해놓고 쓰는 만큼. 근데 이제 오일이 가격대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오일 회사에서 만드는 첨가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죠. 네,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좋은 게 들어갑니다. 네. 비싸게 받아먹고 대충 만든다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싼 오일은 싼 오일만큼 그만큼 딱 만들어 놓고, 비싼 오일은 비싼 오일만큼 딱 그대로 딱 만들어 놨어. 좋게 만들어 놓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거는 차주분께서 오셔가지고 나는 요 정도 급으로 해주세요 하면 그 정도 급으로 해드리고, 좋은 퀄리티 좀 프리미엄 걸로 해주세요 프리미엄 걸로 해드리고, 네. 이렇게 그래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엔진 자동차를 오래 타실게 하기 위해서는 엔진오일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엔진오일 시간에 탁탁탁 맞춰가지고 꼭 그렇게 가십시오. 가시는 게 맞습니다. 괜히 소리 나고 문제 생기고 그러면 한 방에 진짜 돈 몇백만씩 들어갑니다. 요즘 이 엔진들이 억수로 비싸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뭐 요즘은 제가 뭐 에어컨을 좀 많이 하니까 이제 에어컨 전문점으로 됐나 이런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아닙니다. 저는 원래 에어컨은 이제 부였고 주가 원래 인젝터하고 뭐 흡기 이런 거 뭐 rebuild하고 이런 것들이었는데, 네, 여름이 되니까 에어컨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거의 에어컨 전문점 비스름하게 돼가지고, 네, 하고 있는데, 아니 그런 거 아니고요. 일단 뭐 들어온 만큼 에어컨 많이 들어오면 많이 이거 하고 또 저거 들어오면 저거 하고 막 이런 거지 뭐 제가 뭐 가리면서 일을 하는 건 아니니까. 네. 요즘은 또 여름이니까 또 인젝터 흡기가 조금 뜸하네요. 겨울 되면 또 많이 들어오죠. 네. 그래가지고 어쨌든 요 차도 그래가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주분은 항상 저 오일 씁니다. 좋다고. 금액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우와 그만이 비싸요 이래 얘기합니다. 네. 그만이 비쌉니다. 엔진오일 교환이 뭐 1시간 넘게 걸리니까. 네. 1시간 넘게 걸립니다. 그러니까 엔진오일을 아마 뭐 이제 뭐 오래됐다고 뭐 대충 넣고 그러지 마시고 좀 그래도 나이가 오래 가면 오래 갈수록 할아버지들도 보약 한 채 먹으면 막 <laughs> 몸이 좋아지셨지. 20살짜리가 보약 한 채 먹으면 별 모릅니다. 몰라. 그러니까 나이가 많이 오래된 차일수록 뭐 케미칼이라든가 이런 오일 종류만 한 개 넣어도 참 좋아집니다. 네. 그걸 꼭 말하고 싶습니다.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괜히 뭐 가격도 타고 다니는데 아 대충 싼 거 넣어줘서 제발 좀 그러지 마세요. 좀. 진짜 나는 막 뭐 5,000km에 5,000km 한 번씩 갈란다. 막 싼 거 넣어도 하면 뭐 저도 해드립니다. 네, 해드립니다. 안 해드리는 거 아닙니다. 해드립니다. 근데 이제 관리하면서 한 3년 정도 지나보면 소리부터가 딱 차이가 나죠. 같은 차, 같은 연식에 같은 킬로에서 탄 차들이 두 대를 딱 갖다 놓고 소리 비교를 해보면 아 진짜 관리한 차들이 소리가 좋습니다. 네. 차도 부드럽게 싹싹 잘 빠지고.
그런 게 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우리 이 FS 장비 갖고 있는데 업체들이 되게 많습니다. 전국에. 예, 전국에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가셔가지고 잔류 제거 한번 꼭 해보시고, FS 장비 갖고 있는 계시는 분들은 다 거의 다 FM대로 작업을 탁탁 하기 때문에, 우리 선배님 다, 저는 이거 지금 구형장비, 오래된 구형장비 갖고 있는데 신형장비 좋은 거 나왔거든요. 그런 거 갖고 계시는데 가셔가지고 한번 딱 해보십시오. 그러면 아, 이 엔진이 정말 중요한 거구나 이런 걸 아시게 될 겁니다. 네, 피리 피리 피리. <laughs> 끝! <laughs>